자, 절삭유 청소할 때 폐유 흡입기입니다. 폐유 흡입기인데요. 자, 이렇게 조그만 쪽에 요거를 조그만 쪽에 이렇게 해서 결합해 주시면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 엘보처럼 생긴 거를 큰 쪽에다 일단 박아 주시고요. 그리고 그 다음 이걸 체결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쪽에 이렇게 똑딱. 그럼 다 끝났고요. 그 다음에 요 입구 있는 데를 에어에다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이걸 갖고 들어오세요. 이쪽으로 통을. 자, 됐고요. 자, 일로 나오셔가지고 에어라인을 갖고 오세요. 네, 그거 꼽으시고요. 다시 여기서 빼가지고 요 부위에 에어라인을 체결해 주시면 됩니다. 꼭 잘 들어갔습니까? 야, 이렇게 생긴 체결을 하면은 끝난 거고요. 자, 여기서 에어를 틀어주면요. 자, 이쪽에 빠졌습니다. 여기 체결해 주세요. 요거. 자, 그래서 이제 에어라인 틀어주고요. 저걸 갖고 오셔서 이 통을 빼고요.
넘버.
자, 당겨보세요.
자, 이렇게 폐유를 청소해서 당겨주면 되겠습니다.